제가 돈을 벌기 전 처음으로 돌아간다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이 영상은 직장을 그만두는 제 모습이에요. 이 상황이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그 당시 제 월급은 이백만 원이었지만 저는 목숨 걸고 열심히 일했어요. 하루 평균 열두 시간 일했고 주말 출근은 기본이었어요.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지만 항상 승진하는 사람들은 아부 떠는 사람들이었어요. 어느 날 저한테 임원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야! 너 없이도 회사는 잘 돌아가. 이 말을 들은 순간 제 자존감은 전부 무너졌어요. 하지만 그날은 지금 생각해보면 가장 행복한 날이었어요. 왜냐면 저는 회사에 출근하지 않고도 돈을 벌면서 자유롭게 살고 싶다고 줄곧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회사를 그만두고 저는 제 통장에 십억이 모였을 때 가장 기뻤습니다. 저를 알아보지 못한 모든 사람들이 틀렸다는 걸 증명했기 때문이에요. 모든 일을 도움 없이 혼자 해결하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제가 만약 그때로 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면 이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지금 설명할 이 다섯 단계를 모두 숙지한다면 다른 사람들보다 몇 년은 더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뇌를 리셋해라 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집 사야지 외제차 사야지 하면서 굉장히 돈을 열심히 모으죠. 이게 바로 부자가 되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사람들은 돈을 단순히 구매하는 수단으로만 생각해요. 돈을 열심히 모아서 내가 원하는 걸 구매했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그 돈은 어차피 사라지고 새로운 걸 사기 위해서 또 다시 모아야 돼요. 이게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도 경제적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계속 돈을 위해 일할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돈에 대한 인식부터 바꿔야 합니다. 돈을 나에게 더 많은 돈을 벌어다 주는 도구로 생각하는 거예요. 저축을 한다는 건 현재 돈을 아껴서 나중에 사용하는 거지 그 돈이 스스로 불어나는 방식이 저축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한 개의 인식만 바꿔준다면 내가 가진 돈을 가지고 어떻게 더 많은 돈을 만들 수 있을까? 계속 생각하는 뇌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디에 투자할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게 되고 내 자산을 얼마나 증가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게 됩니다. 돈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것만큼 투자할 시장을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부분은 네 번째 단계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조작이 불가능한 시장에 투자해라 입니다. 우선 조작이 불가능한 시장의 조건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세 가지로 보고 있어요. 첫 번째, 시장 참여자들이 엄청 많아야 합니다. 한 개인이나 기관이 돈으로 시장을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요. 자, 두 번째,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동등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거래 과정이 명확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져야 돼요. 세 번째, 내가 배운 기술이 적용되는 시장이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조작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시장은 어디일까요? 그렇죠. 바로 국내 주식시장이에요. 국내 주식시장에서 종목들의 권위자는 대주주들이에요. 이분들의 결정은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기업의 내부 정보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작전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특히 시가총액 천억 미만의 작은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백억만 있어도 개인이 주가를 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터지고 있는 주가 조작 사례들만 보셔도 아실 거예요. 내가 십 년 동안 주식을 하더라도 돈을 크게 잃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조작이 불가능한 대표적인 시장은 어디일까요? 바로 외환시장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나스닥, 골드, 오일, 달러 같은 종목들을 거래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하루 거래량이 육조 달러, 약 팔천조 원이 넘습니다. 대한민국 코스피, 코스닥 시장 규모 다 합친 것보다 육백 배 이상 합니다. 그 누구도 조작이 불가능한 시장입니다. 기술적 분석이 투명하게 가격에 반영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분석하는 사람들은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세 가지 조건에 가장 부합한 시장이죠. 전 세계에서 큰 돈을 번 트레이더들은 모두 이 시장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물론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돈을 버는 사례가 있어요. 그래도 시작하는 투자자 입장에서 조작이 불가능하고 배움과 경험에 따라 성장할 수 있는 시장에서 시작하는 게 더 쉽고 빠른 지름길입니다. 세 번째는 성공하는 집단에 속해라 입니다. 삼 년 동안 구글, 네이비실 등 각 분야의 최고의 성공을 거둔 팀들을 연구한 다니엘 코엘은 본인의 책 The Culture Code에서 성공의 비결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개인의 성공이 집단에 속해 있을 때 더 잘 이루어진다. 그 집단의 특성은 세 가지다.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 서로의 취약점을 드러내고 의지할 수 있어야 한다. 모두가 같은 목표를 가지고 협력한다. 이런 환경에서는 혼자 달성하기 어려운 목표를 더 빠르게 이룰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이유입니다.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서로의 잘못을 확인하면서 피드백하고 같은 목표를 가지고 서로 지식을 공유합니다. 제가 만약에 영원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런 커뮤니티를 알았다면 지금 이렇게 많은 실패를 겪지 않고 지금의 재산을 더 빠르게 모을 수 있었을 거예요. 제가 운영하는 한트협 카페에서는 모든 자료와 교육이 무료니까요. 가입해서 확인해보세요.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네 번째는 레버리지를 활용해라 입니다. 현재 부동산을 구매한 사람들 중 열 명 중 여덟 명은 대출을 받아서 구매하죠. 빚을 져서 그 자산을 사고 그 자산의 가격이 올라가면 그 부동산을 되판 것으로 돈을 벌죠. 그래서 우리는 레버리지에 익숙하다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선물에서는 레버리지를 굉장히 위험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부동산 투자와 같은 관점으로 바라봐야 돼요. 자신의 자본 대비 더 큰 규모의 자산에 투자할 수 있다는 건 투자 수익을 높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얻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 레버리지를 사용할 때는 리스크가 제한되어 있어야 합니다. 국내 주식시장에서 레버리지는 단순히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투자 자본을 증가시키죠. 스톡론처럼 내 신용과 주식을 담보로 한 대출은 자신의 자본 외에 돈을 빌려서 추가로 주식을 더 구매하는 방식이에요. 만약 주식 투자로 손실이 발생한다면 추가로 빚까지 생기게 되는 거죠. 하지만 외환시장에서 레버리지는 자신이 가진 자금보다 더 큰 가치를 거래할 수 있도록 증권사나 은행에서 지원해주는 형태예요. 만약 내가 백만 원을 넣고 레버리지를 일 대 백을 사용해서 일억 원의 지원을 받았다면 손실을 보더라도 내 돈만 잃지 추가로 빚을 지게 되진 않죠. 대출을 사용해서 투자한다면 빚도 빚이지만 정확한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탐욕에 지배받기 때문이죠. 자신이 갚을 필요가 없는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레버리지를 써서 빠른 부를 얻기 위해서 효율적으로 잘 사용해야 돼요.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은 제가 운영하는 커뮤니티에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가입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부자처럼 돈을 써라 입니다. 부자처럼 보이기 위해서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부자들이 돈을 쓰는 방식으로 돈을 쓴다는 거죠. 부자들의 소비에 대한 인식은 돈을 엄청 아껴 쓰지만 쓸 때는 크게 써 라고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죠. 이건 사람들의 착각이에요. 부자들은 물건의 가격보다는 그 물건이 나에게 어떤 가치를 주느냐를 먼저 생각하죠. 자산을 불리기 위해 돈을 쓰거나 나에게 어떤 가치를 가져다 주는지를 항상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돈을 많이 벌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소비도 많이 하게 되겠죠. 만약 내가 돈을 쓸 때 나에게 어떤 가치를 가져다 줄지를 생각하고 소비하게 된다면 곧 내가 쓰는 돈이 나의 부를 더욱 축적시켜주게 되는 거죠. 단순히 내 취향과 물질적인 욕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가격 방어가 되거나 상승할 수 있는지 여부도 같이 생각한다면 내 만족감과 동시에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자산을 얻게 되는 거죠. 부자들이 미술품이나 비싼 장식품을 구매해서 자신의 컬렉션을 확장하는 것도 가까운 미래에 가치 상승을 기대하는 투자예요. 이건 삶의 질을 높여주면서 동시에 자산도 불려주는 소비인 거죠. 제가 많은 소비를 하면서 느꼈던 건 충동적이거나 물질적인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산 물건들은 모두 그 당시에만 행복하고 감가상각을 엄청 맞았다는 거예요. 자산을 늘리는 동시에 내가 얻을 가치를 생각하면서 소비하면 지속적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쌓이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교육하다 보면 투자하는 거에만 집중하고 번 돈을 한 푼도 쓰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라이브 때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투자를 해서 벌었으면 번 돈의 이십오 퍼센트는 꼭 나에게 보상을 해주세요. 내가 투자를 해서 천만 원을 벌었으면 오백만 원은 투자 자본을 늘리는 데 사용하고 이백오십만 원은 현금으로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남은 이백오십만 원은 소중한 가족끼리 맛있는 것도 먹고 그동안 내가 사고 싶었던 것도 생각하면서 소비해보세요. 돈이 돈을 벌어다주는 맛을 느끼실 수 있고 정말 큰 동기부여가 되실 거예요. 즐기는 것을 놓지 않으면서 돈을 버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질을 높이면서 정확한 방법으로 투자하고 있다는 것을 매일 느끼게 되실 거예요. 이 영상이 앞으로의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도전에 필요한 동력이 되고 성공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트레이딩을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구독과 전체 알림을 설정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